그 나라 갈 때에 우리들은 예수님과 만나 얘기해. 그 나라 갈 때에 우리들은 예수님과 걷는다네. 그 나라 갈 때에 우리들은 예수님과 만나 얘기해. 그 나라 갈 때에 우리들은 예수님과 걷는다네. 랄랄라. 기쁘다 구원받았네. 어린 양의 피로써 죄 씻음 받았네. 정말 기쁘다 할렐루야. 그 나라 갈 때에 우리들은 예수님과 만나 얘기해. 그 나라 갈 때에 우리들은 예수님과 걷는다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아침에 집에서 아침밥을 잘 먹고 왔나요? 아침에 무엇을 먹었나요? 아침에 먹은 음식은 우리의 몸을 지키는 채식이었나요? 어제 아침 예배 시간에는 우리의 몸을 지키는 방법인 채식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채식과 좀 더 친해진 것 같나요? 오늘은 지구를 지켜요 채식이라는 주제로 채식은 우리가 사는 지구를 지킬 수 있는 좋은 선택이라는 것을 알아가 보려고 해요. 지구를 지켜추. 이렇게 생긴 그림을 본 적이 있나요? 네, 이 그림은 유튜브를 통해 방송되고 있는 지켜추라는 채널의 로고예요. 이 방송에서는 대기 오염과 기후 변화로 인해서 아름답고 깨끗한 환경이 파괴되어 가는 지구를 지키기 위해서 가수 추씨가 다양한 사람들과 환경보호를 실천하는 영상들을 만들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일회용품 사용하지 않기, 분리수거 잘하기, 재활용으로 만든 물건 사용하기 등 지구를 지킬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켜추 방송에서 가장 자주 등장하는 지구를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바로 채식을 실천하는 것이에요. 채식 라면, 채식 버거, 채식 짜장면.
채식 탕수육 등 맛있게 채식을 시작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을 선택하는 것이 지구를 지키는 좋은 방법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채식을 통해 숲을 지킬 수 있어요. 우리가 사는 지구는 바다와 숲으로부터 깨끗한 산소를 얻고 있어요. 우리가 사는 지역인 광주도 무등산이나 금당산 등 주위에 있는 산과 공원의 숲으로부터 깨끗한 산소를 얻고 있어요. 깨끗한 공기를 마셔야지 우리 모두가 건강하게 살 수 있지요. 그래서 바다와 숲은 우리 모두에게 너무나 소중한 자원이에요. 동물의 고기를 좋아하고 즐겨 먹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면 소, 돼지, 닭 같은 가축을 키울 공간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되죠. 고기를 제공할 더 많은 가축을 키우기 위한 땅을 얻기 위해서 매년 우리나라 땅의 전체 넓이만큼의 숲이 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나이가 10살인 친구들이 있지요. 10살인 친구들이 아기로 태어나서 10살인 지금까지 사는 동안 우리나라의 넓이만한 숲이 무려 10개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렇게 계속 숲이 사라진다면 우리 친구들이 커서 엄마 아빠의 나이가 되면 이 지구에 숲이 별로 남지 않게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깨끗한 공기가 너무 부족해서 이제는 마스크가 아니라 답답한 방독면을 쓰고 무거운 산소통을 메고 다녀야 할지도 모르겠어요. 우리가 얼마나 할 일이 많은데 그렇게 답답하고 무거운 것들이 필수품이 되어버리는 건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우리가 어른이 되어서도 깨끗한 공기를 자유롭게 마시고 살 수 있도록 지금부터 채식으로 숲을 지키는데 함께하면 좋겠어요. 한 사람이 50년 동안 고기를 먹지 않고 채식을 하게 되면 삼육초등학교 운동장 크기의 약 90배가 되는 크기의 숲이 사라지는 것을 지킬 수 있어요. 두 번째, 채식을 통해 뜨거워지는 지구를 지킬 수 있어요. 과학자들은 지구의 평균 기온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지구가 뜨거워지고 있는 거예요. 지구가 뜨거워지면 여름이 힘들어지는 것을 넘어서서 홍수, 토네이도, 가뭄, 폭설, 해일 같은 자연재해들이 더 자주 일어나고 더 강도가 세진다고 해요.
그런데 지구의 평균 기온을 높이는 원인 중 하나는 화석 연료의 사용이라고 해요. 화석 연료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다양한 종류의 가스들이 지구의 평균 기온을 높이는 데 영향을 준다고 해요. 사람들이 먹는 채소와 과일, 고기를 만들어서 우리의 식탁에 올라오기까지는 많은 양의 화석 연료가 사용되어요. 그런데 같은 양의 화석 연료를 사용할 때 만들 수 있는 단백질의 양은 밀과 옥수수가 소고기의 22배, 콩은 소고기의 40배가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고기 단백질을 만들기 위해서는 식물의 단백질을 만들 때보다도 20배에서 40배가 넘는 화석 연료가 사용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채식을 선택해서 화석 연료의 사용을 많이 아낄 수 있고, 화석 연료의 사용이 줄어들면 지구의 온도가 뜨거워져서 여름이 너무 힘들어지는 것과 무서운 자연재해들이 일어나는 것을 줄일 수 있는 것이죠. 어떤가요? 채식과 좀 더 친해져서 우리가 사는 지구를 지키는데 함께 노력해 볼까요? 창세기 1장 29절의 말씀을 다시 함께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채식을 좋아해서 지구를 지키는 멋진 삼육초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음식인 채식을 선택해서 소중한 숲도 잘 지키고 지구가 뜨거워지지 않도록 지구의 온도를 잘 지키는 어린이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채식으로 지구를 잘 지켜서 우리의 소중한 것들도 잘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